정권 추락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페미니즘을 학생들에게 주입하고자 하는.
대한민국 건국을 가르치지 않고 북한을 미화하고 있다면서.
학업 스트레스로 불안감과 우울감을 느끼고 4명 중 1명은 극단적 선택까지 생각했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지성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게 진짜냐가 중요하지. 많은 지성이 중요한 게 아니다. 성경적인 지성이 중요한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영성을 가진 자가 이 세상을 이기고 구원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일꾼이 될 수 있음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교육을 뺏겼어요. 세상에 뺏겼어요. 사단에게 뺏겼어요. 하나님, 교육의 본질을 우리가 다시 찾아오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이 WCS의 주인이십니다. 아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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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네, 22일자 말씀 창세기 50장 1절부터 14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자, 읽겠습니다. 요셉이 그의 아버지 얼굴에 굽으려 울며 입 맞추고 그 수종드는 의원에게 명하여 아버지의 몸을 향으로 처리하게 하며 의원이 이스라엘에게 그대로 하되 40일이 걸렸으니 향으로 처리하는 데는 이 날수가 걸림이며 애굽 사람들은 70일 동안 그를 위하여 곡하였더라. 곡하는 기한이 지나매 요셉이 바로의 궁에 말하여 이르되 내가 너에게 은혜를 입었으면 원하건대 바로의 귀에 아뢰기를 우리 아버지가 나로 맹세하게 하여 이르되 내가 죽거든 가나안 땅에 내가 파놓은 묘실에 나를 장사하라 하였나니 나로 올라가서 아버지를 장사하게 하소서. 내가 다시 오리이다 하라 하였더니 내 아버지를 장사하라. 요셉이 자기 아버지를 장사로 올라가니 바로의 모든 신하와 바로 궁의 원로들과 애굽 땅의 모든 원로와 요셉의 온 집과 그의 형제들과 그의 아버지의 집이 그와 함께 올라가고 그들의 어린아이들과 양떼와 소떼만 고센 땅에 남겼으며 병거와 기병이 요셉을 따라 올라가니 그떼가 심히 컸더라. 그들이 요단강 건너편 아닷 타작마당에 이르러 거기서 크게 울고 애통하며 요셉이 아버지를 위하여 7일 동안 애곡하였더니 그 땅 거민 가나안 백성들이 아닷 마당의 애통을 보고 이르되 이는 애굽 사람의 큰 애통이라 하였으므로 그 땅 이름을 아벨 미스라임이라 하였으니 곧 요단강 건너편이더라. 그를 가나안 땅으로 메어다가 마므레 앞 막벨라 밭 굴에 장사하였으니 이는 아브라함이 헷 족속 에브론에게 밭과 함께 사서 매장지를 삼은 곳이더라. 요셉이 아버지를 장사한 후에 자기 형제와 호상꾼과 함께 애굽으로 돌아왔더라. 아멘. 네, 오늘 본문 말씀은 이제 야곱의 죽음 이후에 요셉이 이 아버지의 유언을 따라 아버지 야곱의 유고를 가지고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서 거기서 이 요셉의 할아버지죠. 야곱의 할아버지죠. 야곱의 할아버지 아브라함이 사놓은 그 밭, 거기를 이제 매장지로 삼은 그 밭에 이제 야곱을 매장하는 그런 내용이 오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야곱의 죽음을 슬퍼하고 특별히 이 애굽의 많은 사람들이 요셉과 함께 이제 그 가나안 땅에 올라가서 이 모든 장례 절차를 마무리 짓는 그런 내용을 오늘 기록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본문에서 특별히 이제 저희가 염두에 두고 묵상해야 될 부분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창세기 46장 4절에 보면 이 야곱이 이제 요셉이 총리가 되었다라는 소식을 듣고 가족들과 함께 이제 애굽으로 내려가는 그 길에 브엘세바에 이르러서 거기서 하나님께 희생 제사를 드리는 내용이 창세기 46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때 이 야곱이 두려움에 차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죠. 근데 그때 하나님이 이 야곱에게 나타나셔서 뭐라고 말씀을 하셨냐면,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그리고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올 것이며 요셉이 그의 손으로 네 눈을 감기리라 하셨더라. 하나님이 이 브엘세바에 나타나셔서 야곱에게 약속하신 말씀은 두 가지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라는 말씀. 그리고 두 번째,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다시 가나안 땅으로 올라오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두 가지 약속을 주셨죠. 물론 이 두 가지 약속이 야곱이 죽을 때 하나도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야곱이 죽을 때 야곱의 가족은 그냥 가족이었지 야곱의 가문을 통해 민족을 이룬 상태가 아니었고, 또한 야곱은 죽었습니다. 애굽에서 죽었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으로 다시 올라온 것은 야곱이 아니라 야곱의 유골이었습니다. 시체였습니다. 그것만 보면 오늘 본문 말씀은 이 하나님께서 브엘세바에 나타나셔서 야곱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을 어떻게 보면 하나도 성취하지 못한 채로 야곱은 눈을 감게 된 것이죠. 또 여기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 또 그 메시지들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바는 하나님은 영의 세계와 육의 세계를, 현재와 영원을 동시에 바라보고 계신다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관점을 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육에 갇혀 있기 때문에 육으로 모든 것을 판단하고 육에 나타나는 것만이 나타나는 것의 전부라고 생각하고 믿는 그런 경향이 있죠. 그러나 성경적인 세계관은 우리의 육의 세계가 전부가 아니라 그 육의 세계를 지배하고 있고 또 육의 세계를 초월하고 있는 영적인 세계가 있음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에서 살아갈 때 우리가 정말로 소망하고 소원하고 구해야 할 것은, 하나님, 내 삶이, 내 생각이, 내 감정이 하나님 육의 세계에, 육의 관점에, 육적인 것에 갇혀있지 않게 도와주십시오. 영의 눈을 열어주십시오. 나의 영을 더 선명하고 깨끗하게 깨워주시어서 비록 내가 육의 옷을 입고 육의 세계를 살아가고 있지만 그러나 이 세계를 지배하고 다스리고 있는 진정한 현실인 영적인 현실을, 영적인 세계를 볼 수 있는 그런 영의 눈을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정말 우리가 구하고 기도해야 할 부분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과 더 친밀한 관계, 예수 그리스도와 더 친밀한 동행, 특별히 우리의 몸을 치고 우리의 육을 죽여서 하나님의 영의 지배를 받는 그런 삶을 살기 위해 우리가 더 깊이 추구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지난주 주일 설교 때도 함께 나눈 것처럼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듯이 거룩을 추구하라. 거룩을 추구. 우리에게 허락되어진 십자가에서 죽고 그리고 함께 그리스도와 부활한 그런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새 생명이라고 하는 것은 <clears throat> 여러 가지를 의미하고 포함하고 있지만 특별히 새로운 관점을 포함하고 있는 것이죠. 아, 죽음이 끝이 아니구나. 모든 사람들은 죽음이 끝이라고 생각을 하고 살아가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서 죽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부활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갖게 된 그 새 생명은 필연적으로 우리에게 새로운 관점을 가져다 줍니다. 죽음을 넘어서는 생명, 죽음을 이기는 생명, 마귀를 이기는 능력과 그 마귀를 이길 수 있는 그 생명이 우리 안에 있다라고 하는 새로운 관점을 우리에게 불어넣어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새벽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어진 이 새 생명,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서 죽었고 그리고 동시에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죽음을 이기고 마귀를 이기고 이 세상의 모든 고난과 사망을 이기고 부활한 그 새 생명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제 새로운 관점을 가지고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 이 십자가로 말미암은 그 새 생명을 우리 가운데 다시 한번 불어넣어 주시고 우리의 영의 눈이 열리게 도와주시어서 그 영의 눈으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한 가지 더 또 마지막으로 묵상하고 싶은 부분은 이 야곱의 유고를 이제 가나안 땅에다가 다시 매장을 하는 것이죠. 사실 그냥 애굽 땅에 묻어도 되는, 어차피 사람 죽었으면 뭐 끝인데 뭐 어디 묻는 게 무슨 그렇게 중요합니까? 라고 생각할 수는 있지만, 그러나 이 안에는 아주 중요한 영적인 의미가 저는 담겨져 있다라고 묵상합니다. 너희들이 다시 돌아갈 땅이 있다라는 거예요. 물론 이 야곱의 유고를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야곱의 유고를 그냥 애굽에 묻어도 아무 상관없어요. 영원히 천국에 갔으면 되는 거지. 뭐 영원히 살 본향은 천국인데 야곱의 유고를 애굽에 묻든 뭐 가나안 땅에 묻든 뭐 화장을 하든 매장을 하든 뭐 그것은 아무 중요한 것이 아니죠. 어차피 부활을 하더라도 하나님이 뭐 먼지로 다시, 전 그 고민도 많이 했어요. 왜 화장을 하면 다시 이게 부활할 때 어떻게 되나? 부활의 몸을 어떻게 입나? 여러분, 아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화장해도 됩니다. <laughs> 하나님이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으로 매장을 하면 옥체가 보존이 됩니까? 매장을 하나 화장을 하나 하나님이 다시 부활의 몸으로 만드시는 것은 아무런 문제가 없는 분이죠. 죽은 사람을 다시 살려내시는데 그렇잖아요. 몸의 형체가 어땠든 그게 부활과는 아무 문제 없는 것이죠. <clears throat> 왜 하나님은 그러면 이렇게, 왜 야곱은 이렇게 자신의 유골을 다시 가나안 땅에 매장할 것을 꼭 반드시 요청한 것일까? 돌아갈 땅을 바라보고 살라는 것이죠. 앞으로 여기 이 애굽 땅에서 몇 년을 있게 될지는 하나님이 예언은 하셨죠. 400년 이미 예언은 하셨습니다만 그 긴 시간 동안 애굽 땅에 살면서 애굽의 교육을 받고 애굽의 언어와 애굽의 문화와 애굽의 신들 속에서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살아가게 될 때에 자칫 애굽을 자기의 땅으로, 자기의 본향으로, 자기의 거처로 삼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떻게 보면 조상인 이스라엘 야곱, 이 야곱의 유골이 애굽에 묻혀 있지 않고 가나안 땅에 매장되는 것은 아주 중요한 정신적, 영적 의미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돌아갈 땅은 저 가나안 땅이다. 우리의 조상이 묻혀 있는 땅은 저 가나안 땅이다. 우리도 다 결국에는 가나안으로 돌아가야 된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신 약속이고 그것이 우리의 사명이다. 우리가 이곳에 머무는 이유는 큰 민족을 이루기 위함이지 이곳에서 머물기 위함이 아니다 라고 하는 이런 정신적 교육, 그렇죠? 정신적인 무장, 이 애굽에 정착하지 않고 애굽에 머물러 있지 않는, 언젠가는 우리는 가나안 땅으로 간다라고 하는 그와 같은 정신적인 영적인 무장을 위한 그런 아주 중요한 조치가 될 수 있었다라고 저는 묵상을 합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바를 가르쳐 주죠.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지만, 애굽과 같은 이 땅에서 살아가지만 우리는 언제나 우리가 결국에는 돌아갈 저 영원한 본향인 천국을 바라보며 살아가야 됩니다. 본향 지향적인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비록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서 살아가고 있지만 언제나 나는 다시 저 땅으로 돌아간다. 우리는 저 땅으로 돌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본향 지향적인 삶을 살아갔듯이 우리도 반드시, 비록 우리가 이 애굽 땅에서 살아가고는 있지만 그러나 이 시간들은 제한된 시간이고 결국 우리가 영원히 돌아갈 땅, 우리가 영원히 돌아갈 우리의 본향은 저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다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이해할 때, 이와 같은 본향 지향적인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이 땅에서 영원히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반드시 돌아갈 땅이 있다라는 것을 알고 그 땅이 우리가 영원히 거할 거처다라는 사실을 알고 이 땅을 살아갈 때 이 땅에서 제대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 땅에서 올바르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목적지를 정확하게 기억하고 이 땅을 살아갈 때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우리의 본향지향적인 그런 삶을 이 땅에서 추구해 나갈 수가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특별히 야곱의 유언은 우리를 위한 유언이기도 합니다. 나의 유고를 이 땅에 묻지 말고 저 가나안 땅에 묻어라, 장사하라 라고 하는 이 유언은 바로 우리 모두를 위한 우리의 영적인 조상인 이스라엘의 유언이기도 하다. 왜 내 유고를 저 가나안 땅에 묻으라고 하는지를 꼭 기억하고 우리가 영원히 거할 거처가 이 땅이 아니라 저 천국임을 기억하고 이 땅에서 우리의 영원한 나라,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을 살며 거룩을 추구하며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 귀한 믿음의 여정을 살라라고 하는 이와 같은 야곱의 유언을 우리 모두를 위한 유언으로 받아들이고 마치 요셉이 그 야곱의 유언을 위해 순종하기 위해 애굽으로 가나안 땅으로 내려가 그 모든 유고를 장사 지냈듯 우리도 이 땅에서 우리의 옛 자아를 장사 지내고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 영원한 본향을 향해 나아가는, 추구하는 그런 복된 성도들의 삶이 되고 삶의 여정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영원한 천국을 위해 나가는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이 땅에서의 유한한 삶에 매몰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그 가치와 사명을 위해 달려나가는 하나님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정말 이 땅에서의, 이 애굽 땅에서의 이 유한한 삶에 매장되는 그런 인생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영을 깨워주셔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우리가 영원히 거할, 우리가 함께 거할 그 영원한 우리의 본향인 하나님의 나라와 천국을 바라보며 이 땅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 동안 영원한 나라와 영원한 영광을 위해 우리의 육을 심는 하는 그런 우리의 모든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이 땅에서의 유한한 삶이 그냥 먹어 해치워지는, 그래서 이 땅에 묻히는 그냥 먼지로 끝나는 삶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열매와 결실을 위해 심는 하나님 그런 복된 인생 되게 도와주시어서 사랑하는 우리 모든 그안에진리교회 성도들의 삶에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와 보호와 인도하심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하여 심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어지도록 우리 모두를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